안녕하세요, 어쭈닥입니다. 오늘은 캠핑 나왔습니다.
1,000원은 좀 더.
오늘은 화진 해수욕장에서 캠핑 나왔습니다. 이렇게 불 떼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오늘 맛있어요?
응.
<laughs> 어때요? 오늘 혀를 깨무셨다면서요? 한번 보여주세요. 혀를 깨문 그 혀를 보여주세요. 자, 혀를 깨물었습니다. 왜 깨무셨나요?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아, 이제 불을 떼고 계십니다. 오늘은 화진 솔밭에 와서 캠핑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12월 27일 오늘 날씨는 비교적 조금 흐립니다. 그래도 이 정도 날씨에는 별로 춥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아주 캠핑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안에는 이런 불을 떼는 기술이 아주 뛰어납니다. 아주 차곡차곡 잘 쌓고 있습니다. 이 불 떼는 기술도 기술인데, 그죠?
응.
우리 김원희 여사님께서는 이 불 떼는 것을 어디서 배우셨나요?
할머니.
아, 할머니한테서 배웠다고 합니다. 완전히 불 떼는 기술이 예술입니다. 연기가 거의 났잖아요. 저는 뗐다 하면 연기가 나서 막 난리인데 이렇게 아트입니다. 아트.
남편은 무조건 장작을 많이 넣고 불을 세게 하면 좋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할머니께 배우기를 불 뗄 때는 항상 불 숨구멍을 터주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냥 배운 대로 할 뿐입니다.
아, 역시 어릴 때 그 배운 게 유효한 모양입니다.
이쪽에서 와보세요. 장작을 이런 모양으로 쌓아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남편은 자꾸 직사각형으로 막 쌓아 올려요.
아, 그게 내 잘못이겠군요.
근데 저는 이때까지 한 번도 이 불에 손을 대본 적이 없어요. 오늘 처음 장작을 만져봤습니다. 이거는 아마 그냥 제 마음대로 떼보는데 본능적으로 천년이라서 떼네요. 당신 왜 이렇게 안 떼?
저는 그래 못 돼요.
저 어떻게 저렇게 쌓아요? 와, 대단합니다. 저 쌓는 기술이 정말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는 그러면 원장님 어디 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바닥에.
이쪽에서 두 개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쪽에서 또 해줘야 되는데 여긴 자리 없으니까.
어디?
근데 저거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쌓아야죠.
<laughs> 완전 탑을 쌓아내네요.
네.
아, 대단합니다. 이 기술을 제가 오늘 드디어 배우게 되었습니다.
몰랐어요, 이거.
몰랐어요, 저는.
아, 부르자였군요.
왜 갑자기 무르주아가 나와요?
어렸을 때 단 한 번도 불을 떼보지 않은 사람.
<laughs> 그렇죠. 저는 온돌에서 살았지 한 번도 떼본 사람이 없어요.
저도 온돌에 살았어요.
아, 맞네.
응.
그 원리 그대로구나.
그러나 당신이 불 뗄 때마다 이래 사각형으로 막 나무를 이렇게 놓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
아, 그랬어요?
근데 그게 뭐 잘못됐다 생각은 안 했는데 내가 해보니까
잘 안 타더라고, 내가 그렇게 하니까. 근데 이게 훨씬 잘 타네요.
맨날 연기만 나.
이렇게 해야 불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아, 그렇군요.
엄마 손 다친다 장갑 끼고. 주당님,
예.
저 김치 뚜껑 좀 닫아주세요.
당신이 더 가까운데요?
아빠가 더 가깝잖아.
본인은 멀어서 안 돼요.
아니, 내가 밀어줄 테니까 제발.
아니요, 본인은 저도 밀어줄게요.
아니, 밀어.
제가 더 많이 밀어줄게요.
아니요, 위험해, 위험해.
제가 많이 밀어줄게요.
진짜 내가 생각해도 장작 아트다, 아트.
예술이다.
어.
받아주세요. 어쭈닥이 버려놓은 짓을 뒷정리를 안 해요. 그래서 맨날 엄마나 제가 해요.
<laughs>
네. 버려만 놓고 정리는 안 하는 어쭈닥.
정은아, 이 세상의 모든 남자가 그럴걸?
그런 여자도 있죠.
그런 여자도 있지, 당연히. 가끔 안 그런 남자도 있는데 그런 사람 구하면 횡재한 거지.
심지어 어쭈닥은 전체 우리 가족 택배의 2분의 3이, 아니, 3분의 2가 아빠 건데 택배 박스를 버린 적이 없습니다.
2분의 3이 어디 있어? 3분의 1. 응. 진짜.
최근 한번 플라스틱을 한번 버려보더니 자기가 분리수거를 해야겠어요.
<laughs>
그래서 미안하대요.
아빠, 바다에서 수영 어떻게 해?
바다에 있었어요?
정훈아, 이쪽으로 와. 의자 가지고 일로. 춥다.
바다에는 수영하면 잘 뜨지. 소금물에 의해서 부력이 잘 생기니까.
근데 눈이 따갑잖아.
그러니까 눈에 물 들어가면 따가워.
정훈아, 졸로 아빠 옆으로 가. 춥 가가지고.
아니, 난 괜찮아.
응?
난 괜찮아.
춥지 않아?
여기서도 불길이 다 와가지고. 눈은 어떻게 떠?
눈 뜨면 안 돼. 눈에 뜨면 막 소금물 들어가 짝짝해.
그지?
그래서 눈 안 뜨고 이렇게 보려면 이렇게 물 위에 떠서 이렇게 한 다음에 눈은 감고 가야 돼. 눈 뜨고는 수영 못 해, 바다에서는. 되게 짜잖아.
아니, 지금 보니까 진짜 웃긴 게, 여보, 장작을 이렇게 세웠어야 되는데 왜 안 세웠었어?
나 몰랐어.
그랬어요.
아니, 정말 잘 때운다. 와, 정말 정말 따뜻하다. 고마워요.
여기 오면 뜨거워요.
나도 뜨거워요, 지금. 이제 불이 거의 꺼져가고 있어요. 어때요? 따뜻했어요?
좋네요.
좋아요. 여기는 화진해수욕장 솔밭입니다. 이제 모두 다 전부 다 텐트 치고 어디 주무셨는가 봐요. 그리고 이제 철수할 준비를 하시는 모양입니다. 우리 김은희 여사님 어떠세요? 감성 있습니까? 아주 좋아요.
감성은 개에게나 주고 싶은 심정일 것 같아.
아주 좋습니다. 오늘 아주 좋은 캠핑하고 있습니다.
물어봐라.
어떠세요? 김은희 여사님 오늘 캠핑 어때요?
저희 남편은 캠핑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저는 정말 항상 웃겨요.
왜요?
저희 어렸을 때 마당에서 매일 불 뗐거든요.
네.
할머니가 솥에 뭐 삶는다고 불 떼고, 그래서 이런 불 떼는 거에 어떤 낭만이라든가 그런 것보다는 그냥 생활의 일부였는데, 저희 남편은 이렇게 불 떼는 걸 가지고 굉장히 낭만스럽다 생각하고 좋다고 생각해요. 정말 저는 오늘 제가 불을 떼면서 제 몸속에 그런 유전자가 흐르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네, 오늘 불은 김은희 여사님께서 떼었습니다. 아주 따뜻하게 잘 떼었습니다. 감사합니다.